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게시판 수정 쪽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삭제 버튼이 위아래로 좀 커서 이 간격이 좀 떨어져서 보이는데 삭제 버튼의 이 패딩 값을 좀 줄여서 간격을 좀 좁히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버튼인데요. 버튼에서 패딩 값은 P 숫자인데 여기서 위아래만을 조정할 거면은 PY입니다. 좌우 폭을 조정할 때는 X가 되겠죠. PY 0으로 해서 위아래 패딩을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패딩이 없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다 보면은 버그가 발견이 되는데요. 다 지웠을 때 이와 같은 undefined warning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87번째 라인, 87번째 라인에 보면 th 값이 3보다 작으면 라고 되어 있는데 th 값이 현재 첨부 파일이 있을 때 th 값이 정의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첨부 파일이 있든 없든 th 값이 정의가 돼야 되니까 이거를 이 위치로 빼도록 하겠습니다. Th 값 위치만 조정을 했는데 오류가 사라졌습니다. 정상적으로 파일이 첨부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또 파일을 첨부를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확인을 누르면은 이제 업데이트가 이루어져야 되겠죠. Backend 쪽 부분. 자, 그러면은 btn write submit이라고 되어 있죠. 요거를 클릭을 했을 때 저장하는 루틴을 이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write 말고 edit submit으로 바꾸고요. 자, 이어서 자바스크립트 파일을 수정을 해야 되겠죠. include 된 파일은 멤버 폴더 밑에 js 폴더 밑에 board edit.js 파일이 되겠죠. 여기에다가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document query selector sharp 그리고 add event listener 클릭을 했을 때 동작을 하게 했다. 아, 이런 식으로 되겠는데, 아, 이 부분도 write 쪽하고 유사한 부분이 있어서 그 소스를 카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board_write.js에서 보시면은 btn write submit 이 부분 있죠. 여기서부터 쭉 일단은 카피를 쭉 하고요. 필요 없는 거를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컨트롤 C 그리고 이 안에다가 컨트롤 V. 게시물 제목 체크는 있어야 되겠고 내용 당연히 있어야 되는 부분이고 파일 첨부 부분은 고스란히 다 빠지겠죠. 파일 첨부 빠지고 Param get URL param 부분은 당연히 필요하고요. Subject, content, bcode, mode는 edit로 가고 그 다음에 파일 부분은 빠질 거고 이 부분도 필요 없죠. 그리고 이렇게 가는데 파일 업로드 관련된 부분은 필요가 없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게시물 번호 값을 던져야 된다는 거죠. 게시물 번호. 게시물 번호는 이 params에 담겨져 있습니다. Params에는 bcode 값, 그 다음에 idx 값 두 개가 다 담겨져 있죠. 그래서 f.append idx는 params idx, params idx 게시물 번호 이렇게 해서 던지면 되고 모드로 받을 것이고 일단은 이 데이터가 날아가는지만 payload를 통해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5, F12 누르고 이미지도 하나 첨부를 해보고 확인. Payload를 보면은 제목, content, 그 다음에 bcode, idx, 모드 값이 정상적으로 다 전송된 걸 확인할 수 있고 미리 보기에는 아직 처리된 내용들이 없으니까요. 그쪽 부분은 작업을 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 작업할 거는 멤버 document 폴더 밑에 pg 폴더에 board_process.php 파일입니다. 그 파일에서 이런 식으로 지금 모드 그 처리 부분 하나 더 추가를 해야 되겠죠. 여기서 보면은 write하고 유사한 부분이 있긴 한데요. input, 여기는 이제 모드를 input으로 하고 있었죠. 이런 식으로 이미지 변환하는 작업들. 본문에 이미지가 base 64로 들어오니까 이런 변환 처리 부분이 필요한 거죠. 일단은 else if mode는 edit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idx 값도 들어오고 content 이 부분은 손댈 게 없네요. 이대로 활용을 하면 되겠고 input에서 이미지 변환하는 부분은 그대로 카피를 해오겠습니다. 이미지 변환하는 부분은 일단은 여기까지 카피를 해야 되고 제목이 들어왔는지 체크는 당연히 해야 되고 content 들어왔는지 체크를 해야 되고 여기까지 체크를 해야 되겠죠. 여기까지 체크, 컨트롤 C 그대로 카피하고 여기다가 붙여넣기. 그래서 이미지를 content에 체크를 해서 이 matches에다가 담고 돌리고 데이터로 시작되는 것들, 이미지로 이미 변환된 건 해당 사항이 없고요. 그래서 신규 첨부한 이미지가 이렇게 나오는 거죠. 여기서 보시면 이미 사전에 첨부된 이미지도 있는 경우에는 자, 글쓰기를 해서 이미지를 하나 첨부를 했죠. 글을 넣고 확인, 등록을 했고 여기서 수정 들어가면은 이미 사전에 첨부한 이미지는 이런 형태로 들어가 있죠. 데이터 뭐 그런 식으로 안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미지를 하나 또 첨부를 하면은 이미지가 이렇게 두 개가 첨부가 됐어요. 하나, 둘. 근데 두 개의 이미지가 다르죠. 하나의 이미지는 이렇게 데이터 땡땡 데이터 콜론으로 돼 있고 하나는 이미지의 src에 데이터 슬래시 해가지고 URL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 이미지는 이미 업로드가 된 이미지인 거고 요 방금 전에 올린 이미지는 base 64로 해가지고 아직 서버에 올라가 있지 않는 이미지입니다. 이 이미지만 업로드하고 업로드가 끝난 다음엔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부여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게 이제 그 부분입니다. 여기서 매칭을 하는데 이미지 src로 매칭을 해요. 매칭을 하면은 이미지 태그들이 쭉 빨려 나오는 거죠. 그래서 거기가 이제 데이터 땡땡으로 되어 있는지를 찾는 거예요. 데이터 땡땡으로 되어 있지 않으면 패스한다. 즉 이미 업로드된 이미지는 처리하지 않겠다. 그래서 이 밑에 부분은 base 64로 인코딩된 넘어온 이미지에 대한 처리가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처리가 돼서 image underbar array에 담기고 content에서 replace를 하는 거죠. 그 장황한 것들을 요 이미지 이름으로 바꿔주는 작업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 파일에 대한 <clears throat> 업로드도 수행을 하는 거죠. 업로드 수행은 여기에서 발생을 합니다. 여기서 파일 업로드가 여기서 이루어지는 거죠. 그리고 이 파일 이름으로 content에 반영이 되는 거고요. 여기 str replace, 그죠? 이와 같이 파일 업로드 부분이 다 처리가 됐으니까 여기서는 이제 이 첨부 파일이 아니라 기사 본문에 게시물 본문에 포함되어 있는 파일에 대한 업로드 처리가 다 되었으니까 이제 DB에다 저장하는 작업을 해야 되겠죠. DB에 저장할 때는 어떤 식으로 write에서 했는지를 한번 참고를 해보면 이와 같은 형태로 하고 있네요. 이와 같은 형태로 했는데 bcode ID, ID는 필요가 없죠. ID는 변하지가 않으니까 name도 바꾸지 않았죠. subject, content, 그 다음에 file string도 바꾸는 게 없죠. 그리고 IP도 IP도 변경이 없습니다. 일단은 이와 같은 형태가 되고 그 다음에 하나가 빠진 게 있는데 바로 게시물 번호가 빠졌죠. 게시물 번호 IDX, IDX가 되는 거죠. 이게 IDX. 그 다음에 b코드는 필요가 없죠. b코드도 변하지 않으니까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edit로 바꿔서 요거를 만들어 줘야 되겠죠. 이 부분은 게시판 클래스에다가 멤버 함수를 하나 만들어 줘야겠죠. 아직은 undefined라고 나오죠. 아직 만들지 않았으니까요. 그래서 document 멤버의 inc의 board.php 요거는 클래스 파일입니다. 클래스 파일을 불러서 요런 식으로 input을 할 건데 여기다가 하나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글 수정 public function edit arr을 받아오고 SQL update board set 첫 번째로 세팅할게 subject 받고 그 다음에 content 변경도 하고 where idx는 idx 같이 해주고 그 다음에 stmt this con prepare sql 그리고 binding을 지금 이런 식으로 해주고 있는데 binding 방식을 좀 바꿨죠. 우리가 여기서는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params로 하고 subject는 arr subject 그리고 소문자로 할게요. 아, 소문자가 아니라 single quote. 그 다음에 cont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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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r content 그리고 idx arr idx 이렇게 값을 받고 stmt의 execute에 exe execute에 params로 해서 세미콜론이 빨라졌네요. 처리를 하면 되겠죠. 이렇게 bind value, bind param을 해서 넣어도 되고 이런 식으로 배열에다 담은 다음에 한 번에 던져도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하면은 글 수정이 성공이 되겠습니다. 수정이 성공이 되고 나면은 이 지점이죠. 그 다음에 success가 되었다고 나오고 success가 되고 나면은 이 부분이죠. 이쪽으로 값을 넘기잖아요. result success 그거를 object로 만들고 data.result success 비교를 해서 글 등록이 성공했고 게시물 목록으로 이동. 자, 해보겠습니다. 수정. 그래서 이건 여기다가 이미지를 하나 더 첨부를 하겠습니다. 이미지 하나 더 첨부하고 확인. 됐죠. 이미지가 이렇게 두 개가 첨부가 되었어요. 이미지 주소를 보면 이미지 주소 복사 이런 식으로 나오죠. 수정 들어가서 code view를 눌러보면은 이와 같이 이미지가 깔끔하게 배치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간과한 게 하나가 있는데요. 뭐냐면은 이게 지금 물론 다 한 사람이 작성한 거긴 한데 여기서 지금 게시물이 내 게시물일 경우는 수정 버튼이 나오고 내 게시물이 아닌 경우에는 이 수정 삭제 버튼이 나오지 않는데 여기서 수정이 들어갔을 때 여기까지 비교를 합니다. 비교를 하는데 그 다음에 board_process.php에서 이 direct로 이 부분에 접근을 하는 경우에 여기에서 게시물을 수정할 때는 소유권 확인을 하지 않고 있어요. 물론 대부분의 경우에는 문제가 안 되는데 direct로 이 post_process.php에 접근을 해서 데이터를 쏠 수도 있거든요. 가능해요, 그게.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단계에서 또 점검을 해야 됩니다. 그거를 반드시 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누구든지 타인의 게시물을 수정할 수가 있죠. 프로그램을 조금 아는 사람이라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판단을 한 번 더 하는 로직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미지를 변환하여 저장하는 작업에 앞서서 이 파일이 수정 권한이 있는지에 대한 체크를 먼저 해야 되겠죠. 그래서 파일에 이미 DB에 저장되어 있는 ID 정보를 가져와야 되겠죠. 그래서 board.php inc 폴더의 board.php에서 보면은 게시물 정보를 가져오는 게 있죠. 여기. 그래서 이렇게 해서 idx 값으로 가져온 다음에 if id 하고 아이디하고 같은지를 비교를 하는 거죠. 같은지를 비교를 해서 같지 않으면 수정할 수 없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거부를 해야 되겠죠. Permission denied 정도 하면 되겠죠. Permission denied. Permission denied. 그래서 이 permission denied 부분도 여기다가 여기서 처리될 일은 없겠지만 else if data result 수정 권한이 없는 게시물입니다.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그런 상황을 인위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마지막 게시물에 수정 권한이 있어요. 있으니까 수정 삭제 버튼이 나오는 거고, 수정 눌렀을 때 이 화면에서 튕기지 않는 것도 수정 권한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이 게시물을 DB상에서 임시로 담당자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SQL 요거를 실행을 해서 52번 게시물이죠. 52번 게시물, 52번 게시물, 52번 게시물이 아이디가 admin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를 임으로 바꿔볼게요. Admin을 이런 식으로 F9 실행을 했죠. F9. 자, 킹초보로 바뀌었습니다. 여기서 새로 고침을 해도 이미 튕겨나가겠지만 여기서 저장을 눌러볼게요. 저장 확인. 수정 권한이 없는 게시물입니다. 라고 나오죠. 그리고 목록으로 튕겨냅니다. 이상으로 게시물 수정 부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